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우리 어머니 몇 년생이세요? 우리 엄마를 보면은 슬프다가도 즐겁고 즐겁다가도 슬프다. 어째 인생 자체가 살아오기를 박복하다면 박복하게도 살았는지 남편 덕 없이 부모 덕 없이 살았다고는 해. 그러다 보니까 우리 엄마야가 젊은 시절에 가정을 일찍 이루고는 살았어도 외롭다 하거든요. 그러니까 남편이 있어도 본인이 남편이 본인이 원할 만큼의 사랑을 안 줬다는 소리 나온단 말이야.
<laughs> 맞아요.
어, 그러다 보니 외롭다. 외롭다 보니 그래도 젊은 시절을 술술 건너가서 지금까지 육십 대 시절에 다가오다 보니까 마음도 공허하고 어, 심란하다. 그러다 보니 엄마가 뭐 여기저기 모임도 좀 다니시고 어, 어디 어, 다니기도 많이 다니시나 봐.
예.
여행을 좀 다니셔요?
예, 어, 등산을 좀 다니고 있어요.
다니고 계셔? 음, 마음이 공허하고 외롭다 보니까 자꾸 엄마가 이제는 뭐 등산을 한다라든지 모임을 많이 갖는다라든지 아니면 내가 좋아하는 사람들과 만나서 이야기로 나눈다라든지 막 그렇게 뭔가 자꾸 해보려고 하고 뭔가 시도해보려고 하는 게 이번 연도에 되게 많이 들어오거든요.
음.
그러다 보니 미안한 얘기지만 엄마의 헛바람도 좀 부-, 불었다 얘기.
아이고.
헛바람도 좀 불었다. 그러다 보니 이제 나이도 나이겠다. 내가 어, 세상도 살아본 만큼 살아왔겠다. 이제는 가정 쪽으로 내 남편으로 뭔가를 신경을 쓰기보다는 어디 놀러가고 사람 만나고 어, 이제 뭐 예를 들어 술 먹고 좀 즐기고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좋다 얘기도 나오거든. 우리 엄마가 이 술 한 잔을 조금씩 한 잔씩 하시나 봐.
아니, 음, 뭐 즐기고 노는 거 좋아할게.
그래 뭐 근데 새로운 인연을 만났어? 주변에 왜 새로운 사람 이렇게 드글드글거리고 바글바글거리는지 모르겠다.
등산하다 보면은 뭐 사람들이 그 많지 않습니까?
어, 어머니 근데 어, 여자 사람인 거예요? 남자 사람인 거예요?
여자 사람도 있고 뭐 남자 사람도 있고 그렇지 뭐.
근데 엄마가 마음이 많이 떴다 소리도 나오거든. 남편만 보면은 그냥 불쌍하다 싶다가도 아유 뭐 알아서 잘 되겠다는 마음도 있고 어쩌면 마음 한편으로는 황혼이혼 같은 거 있잖아. 이제 다 들었겠다. 이제는 서로가 각자가 좀 행복하게 라이프를 즐기자. 이러한 마음이 있었는지 저런 마음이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마음의 변화도 많았다 그래.
뭐 젊었을 때부터 뭐 영감제는 이- 있어도 있는 둥 마는 둥 무뚝뚝하이 뭐 말도 잘 안 하고 밥 때 되면 밥 먹자.
잘 때는 불 꺼라 물도 이게 다 안 돼요 뭐. 그럼 내가 무슨 재미로 살겠어.
응. 그러다
어머니 뭐 요즘에 뭐 바람이 들렸나 우리 어머니.
그래서 뭐, 어,
아이고 참말로 그,
새로운 사람을 만났나? 누굴 만났어?
그 부끄럽고 뭐 그 바람 무슨 바람 그 이제 등산 가가지고 그 친구 하나 만났는 기지.
친구,
친구가 그 친구가 아닌 것 같구만. 남자예요?
뭐 남자든 여자든 우리 나이에 그 다 친구지 뭐.
아유, 뭐 아니구만. 내가 보니까 엄마 그래도 그 사람 보면서 웃음필 꽃 막 입에 웃음이 떠나질 않다 소리도 나오고 어? 그러다 보니 내가 점점 집에 들어가기도 싫어지고 남편은 완전 꼴불, 꼴, 꼴불견해요. 아이고 남편 새끼라고 있어도 막 속으로는 욕은 욕을 그래 욕도 많이 한다 엄마야가.
그 남자 때문에 그렇다기보다서도 그 뭐 집구석에 내 틀어박혀 있다가 이제 밖에 콧바람 쐬니까 이제 기분이 좋아하지 뭐. 사람들 만나고 얘기하고 막.
음. 근데 엄마야 우리 할머니가 그런데 그래도 바람은 여기서 바람으로 끝내라 얘기는 나와. 뭐 하는가는 모르겠어 솔직하게. 근데 엄마야가 어, 그래도 밖에 나다니는 것도 재작년 들어서 점점 점점 이번 연도까지 횟수도 많이 늘었다 소리도 나오고. 엄마 집은 들어가죠?
아이고 그러면요.
응?
집은 들어가시죠?
어,
잠은 집에서 자야 되지.
노는 거는 밖에서 놀아.
어쩌고?
아예 하마.
남편 밥은 챙겨주고.
알아서 챙겨 먹겠지.
근데 일단 어쨌든 한 입을 덮고 사는 사람이잖아요. 남편 자체도 그렇고 어찌됐든 물론 엄마도 행복해야지 되는 것도 맞고 남편도 행복해야지 되는 거는 맞는데 어찌됐든 간에 몰라 엄마를 보니까 어, 계속 어찌됐든 한 입을 덮고 산 사람이다. 네가 안 챙겨주면 누가 챙겨주겠노 이런 말도 하고 저런 말도 하거든. 미우나 고우나 내 남편 아니겠나 싶기도 하고 엄마는 보니까는 앞으로 내가 어째 잘 살련지가 궁금하신 거지 지금.
그, 뭐, 그, 그런 거 있지 뭐.
응?
이날 평생 지 뒷바라지인데 뭐 이제 지가 알아서 해야 되지 뭐.
혼자서 살고 싶어 어머니?
아유 혼자 살면은 좀 음, 그렇고 그 저 사실은 저 저 등산 가갖고 저 저 어 저
맞구만. 등산 누구?
잘못된 건 잘못, 잘못된 겁니다. 잘못될라 하니까 인연하고 이렇게 잘못돼지는 거예요. 잘못된 인연은 어서 빨리 정리를 하시고 어, 좋은 인연, 좋은 사람 만나서 그래서 뭔가를 자꾸 꿈꾸려 하지 마시고 지금 남편은 애먹고 애지겨도 남편은 남편이라고 어찌됐든 아니면 남편분이랑 정리를 하시든지 어. 남편은 가, 가만히 있는 남편은 무슨 가만히 있다 뒤통수 차이는 것도 아니고 아시겠죠 어머니?
그러면 내 내요 어머 정리는 그뭐 요 내 조금만 생각해보고 내 요 정리할게.
일단, 일단은 정리하세요.
<laughs> 응.
아유 일단 근데 일단은 제가 해줄 말은 어머니한테 그것밖에 없어요.
아, 알겠어요.
지금 만나시는 인연은 우리 어머니 인연은 안 됩니다. 그거를 잘 기억을 하셨다가 잘못돼도 괜히 저 원망하지 마시고 절신 잘하시면 될 거는 같아요.
응. 아이고 아이고 고맙습니다.
아시겠죠?
예.
네.